고린도전서 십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그런 일은 우리 거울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저희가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저희 중에 어떤 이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함과 같으니라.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간음하다가 하루에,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저희와 같이 간음하지 말자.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저희와 같이 시험하지 말자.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킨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저희와 같이 원망하지 말라. 저희에게 당한 이런 일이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의 경계로 기록하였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네, 이렇게 이월 한 달간은 말씀에 우리 자신을 비춰보는 달입니다. 이것은 곧 말씀이 우리 영혼의 거울과 같기에 그 말씀을 우리가 상고할 때 우리의 모습이 보이고 또 우리의 신앙의 그러한 여러 가지 모습들이 거울의 비침과 같이 비춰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이 말씀은 마치 거울과 같다, 이렇게 정말 오늘 주제를 가지고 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에서 출애굽하여 하나님을 시험하고 또 우상을 섬기고 또 간음을 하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원망하더니 그 광야에서 많은 자들이 하루에 이만 삼천 명씩 막 죽고 많은 자들이 엎드러졌습니다. 이러한 것은 오늘날 이 말세지 말 오늘이라 하는 이 날에 우리가 그걸 교훈으로 얻고 거울로 삼고 또 말세를 만난 이때에 거울과 경계로 기록하였느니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 삶 가운데 이렇게 거울과 같이 우리를 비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의 이 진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뵙고 진리의 거울을 통하여 우리 영혼을 보는 그러한 영적 생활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영혼이 있는 존재로서 우리 영혼의 영혼을 비출 수 있는 그러한 진리의 거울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눈앞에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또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거울을 보고 보지 않고 나오신 분은 아마 한 분도 없을 거예요.
아침에 주일을 준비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또 세면을 하고 거울을 봅니다. 이 거울을 보는 이유는 내 얼굴과 내 몸에 무엇이 혹시 묻었는가, 그리고 또 옷 매무새가 또 흐트러져 있는가, 이러한 모든 것들을 보면서 다시 정돈을 하기 위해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울이라는 것은 남을 위하여 있는 게 아닙니다. 이 거울의 용도가 내 자신, 거울을 보는 그 대상인 나 자신을 위해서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말씀이 우리 영혼의 거울인데, 오늘 이렇게 상고한 이 말씀이 꼭 어떤 집사님이 들었으면 좋겠다, 어떤 형제가 이 말을 들었으면 좋겠다, 꼭 이 말씀은 어떤 또 자매가 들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 거울의 용도를 깊이 바로 이해하지 못한 그러한 처사인 것입니다. 거울이라는 것은 나 자신을 보기 위한 것이, 그러한 쓰임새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거울에 만들어진 목적이. 근데 이 거울을 남을 향하여 들이댄다면 그건 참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영혼은 영혼을 비추는 거울과 같아서 내 몸에 이렇게 거울을 보면 어떤 것이 오물이, 더러운 그러한 물질이 묻어 있으면, 얼굴에 묻어 있고 옷에 묻어 있으면 당장 닦아내지 않겠습니까? 지금 옷에 그리고 내 몸에 얼굴에 이러한 정말 더러운 오물이 묻었는데, 아이고 내가 지금 바쁘니까 조금 이따 닦아야지, 이러할 사람은 아무 누구도 없을 것입니다. 바로 왜 이런 것이 묻었지 하면서 바로 닦고 털고 그리고 또한 즉시 씻어, 씻어버릴 거라고요. 이것을 성경에서는 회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회개를 통해서 다시 이제 우리의 그러한 자세를 고쳐 세우고, 그리고 또한 다시 우리가 또 새롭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 전에 우리가 일찍 와서 예배를 준비하고 또 회개하면서 한 주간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나님의 얼굴을 뵙기 위하여 준비하는 그 과정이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우리 옛날에 정말 하나님과 첫사랑을 나눌 때, 은혜 받고 났을 때는 주일이 얼마나 기다려졌습니까? 그리고 미리 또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그러한 물질과 그리고 마음 자세를 준비해서 전날은 뭐 이렇게 목욕까지 하고 그리고 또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서 주일을 맞이하는 그러한 경건함이 있었습니다. 근데 시일이 지나고 또 세상이 어지럽다 보니까 이제는 코로나 이경까지 닥치니까 예배가 무너지는 시대가 와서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데 내 몸에 지금 더러운 오물과 죄악의 얼룩이 져 있는 것도 모르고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경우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위험하죠.
우리가 이렇게 은혜 받고 한참 하나님께 열심 낼 때 우리 신길본당의 성도들 일찍 와서 여기저기서 막 부르짖고 눈물로 회개하고 뜨거운 막 열정으로 부르짖었던 예배 시간 막 그 시작하기 바로 직전에 미리 와가지고 그렇게 부르짖던 그런 기억들이 너무 새롭습니다. 이러한 것은 하나님을 뵙는 기본적인 자세이기 때문에 참으로 구약 성경에 그래서 이걸 말씀한 겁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십구 절에도 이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그때 당시 제사장들은 물두멍에 손을 씻지 않고 성소에 들어가서 제사를 집례하게 되면 즉사했습니다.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은 은혜의 시대지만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를 배울 때 예배를 통하여 뵐 텐데, 그때에는 적어도 우리가 미리 내가 죄악으로 얼룩진 이 심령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여 씻고, 그리고 말씀의 거울 앞에 나를 비추면서 아버지의 얼굴을 뵐 수 있는 그러한 준비를 하는 온전한 예배. 이 사람이 바로 그때 예배 직전에 하는 그 회개의 기도와 준비된 마음이 이미 예배를 성공해 버리는 것입니다. 예배에 성공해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미리 만나 주시고 심령에 이러한 하나님과 막혔던 담이 무너지면서 그때 벌써 응답을 받아버린다고요. 예배 시작도 전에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과 우리 성도님들에게 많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이제는 한낱 추억이 돼서 아련하지요. 옛날에는 그랬었지. 이런 때가 지금 도래한 것 같습니다. 주님은 마지막 때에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 했습니다. 항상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경건한 자세와 그리고 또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는 그러한 신령한 그러한 신앙의 자세가 참으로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인간은 영혼이 있는지라 이 혼적으로는 어, 양심이 있어서 우리 인간에게는 거울이 있는데 아주 깨끗한 거울이 있습니다. 자신을 비춰볼 수 있는, 이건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영적 존재로서 영혼이 있기 때문에 갖고 있는 거울입니다. 이것은 양심의 거울이에요. 그러니까 이 양심의 거울은 사람을 자책하게 만들고, 그리고 내가 어떠한 죄를 지었으면 그 마음이 송곳을 찌르는 것 같이 아프게 만들고 두려움에 떨게 만들고, 이러한 거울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내가 그렇게 아파하고 돌이키려고 해도 영혼의 구원과는 상관이 없는 그러한 지경에 이르고 마는 것이죠.
그러나 이 진리의 거울은 우리가 내 영혼을 그 진리의 거울 앞에 비치게 되면 내 영혼이 회개하여 돌이켜 구원받는 영생을 얻는 놀라운 역사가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양심의 거울에 나를 먼저 일 단계로 비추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 영이 살아있는 자들은, 하나님과 관계가 소통해 있는 자들은 이 진리의 거울에 우리 영혼을 비춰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의 생명이 새롭고 영혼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이제는 어, 소천하고 어, 이 땅에 없지만 예, 불교계의 가장 큰 스님이라 했던 예, 성철 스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이제 이십삼 세에 출가를 하여 부모와 형제와 처와 자식까지 버리고 그렇게 예, 출가를 해서 나름대로 도를 구했던 사람입니다. 구도자의 길을 간 거죠. 그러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만나지 않고는 인생의 영혼의 참 길이 없음을 그가 몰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그 고행과 그 수고로 뭔가 득도하여 극락을 얻고 또 자기가 살아있는 그러한 생불이 될 만큼 그렇게 그러한 자유의 세계를 누려보려 했습니다. 그래서 팔 년간 벽면을 바라보면서 참선을 했어요. 누워서 잠도 안 자고 팔 년간을 아주 살인적인 고행이요, 그러한 극기 수행을 했습니다. 초인적이죠. 팔 년간을 벽면만 보고 두루로 잠도 자지 않고 그렇게 고행을 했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온 나라에 소문이 퍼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어떠한 조언을 듣고 정치가든 경제가든 막 찾아오는 겁니다. 그때 독재 시대인데 대통령까지도 박정희까지도 찾아왔다니까요. 그러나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십 년 동안을 그 암자에서 그가 이제 사람들과 단절하고 속세와 단절하고 자기를 흠모하여 사모하여 찾아오는 사람까지 다 단절을 하고 십 년 동안 묵언수행을 했습니다. 그 암자에 철조망을 다 둘러치고 그렇게 무서우리만큼 자기 고행을 하면서 득도하기 위하여 그렇게 힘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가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그러한 존경을 받고 흠모하는 대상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죽을 날이 가까워서 아내와 처자까지 다 버려버렸는데 나중에는 그 아버지와 어머니도 다 승려가 되고, 그리고 그 버렸던 뒤로 했던 딸과 아내까지도 다 승려가 됐습니다.
근데 마지막 때 오십사 년간 딸의 얼굴을 보지 아니하고 그렇게 참선에 전념했던 사람이 죽기 전에 딸, 딸을 만났는데 딸도 역시 승려가 됐어요. 만났는데 거기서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참선을 하고 고행을 했지만은 구원이 없다. 아주 명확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방송에, 방송사에 기자가 찾아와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큰 스님 정말 그렇게 크게 수행을 하고 도를 닦았는데 이 많은 이 나라의 많은 이 불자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달라고. 근데 이분이 하는 말이, 나는 내 말을 내 말에 속지 말라. 내 말은 모든 것이 다 거짓말이다. 그가 양심의 거울에 자신을 비춰보면서 끊임없이 고뇌하고 괴로워했던 겁니다. 그리고 영의 세계를 봤던 거예요. 지옥을 봤던 겁니다. 그 증언을 들어보면 그가 지옥을 분명하게 이렇게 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하는 말이, 유언과 같이 남긴 말이, 한평생 무수한 사람을 속였으니 그 죄업이 하늘에 가득 차 수미산보다 더하고 산채로 무한 지옥에 떨어져 그 한이 만갈래이니 한 덩이 붉은 해가 푸른 산에 걸려 있도다. 이렇게 마지막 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이제 지옥으로 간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내가 잘못된 선택을 했다고 딸 앞에서 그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양심 고백을 한 거예요. 사람은 짐승과 달라서 영혼이 있는 존재라 혼적으로 그러한 양심이라는 거울이 있어서 선한 사람이든 악한 사람이든 그 거울 앞에서는 정말 자신을 숨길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정직한 양심 고백을 한 겁니다. 그리고 많은 남녀를 기만하고 속였던 석가는 큰 도적이요 달마는 적은 도적이로다. 그들이 두 눈을 뜨고 지금 지옥으로 들어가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 양심의 거울에 비춰서는 어떻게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는 우리는 구원을 받지 못한다, 죄를 해결할 자가 없다, 이렇게 고백을 했던 겁니다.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얼마나 많은 죄를 짓고, 죄를 짓게 되면 양심의 가책을 먼저 받지요, 사람인지라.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진리의 거울에 비춰보면 거기에는 긍휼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 우리를 위하여 앞으로 지을 죄까지도 원죄, 지옥 갈 원죄를 해결하고 앞으로 지을 죄까지도 십자가상에서 목숨과 우리의 죄값과 하나님의 아들 피값을 맞바꾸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이 성경 안에 녹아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러한 신뢰를 듣고 또 보면서도 너무너무 감사한 것은 정말 나 같은 죄인이 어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하루면 눈으로 보는 것이 죄요, 귀로 듣는 것이 죄, 죄악된 이 세상에서 너무너무 죄로 정말 이렇게 때묻고 사는 세상인데, 내 양심은 살아있어서 정말 나를 질책을 하고, 이 성철 스님의 양심 그 거울과 내 양심의 거울이 어떠한 거울이 더 깨끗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육신적으로는 아마 그 성철 스님의 그 거울이 아마 몇백 배 깨끗하지 않았을까? 그러나 아무리 인간이 거울을 발로 닦고 손으로 닦고 눈물로 닦는다 할지라도 거기에는 구원이 없다는 사실을 그 자신이 알았던 겁니다. 아주 표본이 된 거예요. 모든 불교계가 정말 큰 충격에 빠지고 굉장히 많은 고민에 빠졌던 겁니다. 우리가 이러한 신뢰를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한지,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얼굴을 들고 하나님 아버지의 전능자, 그분이 우리 아버지가 되고 그분의 얼굴을 보면서 예배할 수 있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지적한다면 가히 하나님 앞에 살아남을 자가 이 땅에 저와 여러분 누구 한 사람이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셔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느니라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오늘 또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도 우리가 말씀의 거울, 진리의 거울 앞에 우리를 또한 비춰보면서 혹시 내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죄악의 마음이 담이 가로막혀 있지 않나, 그리고 내가 죄악으로 또한 얼룩진 그러한 영혼은 아닌가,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를 살 때에 하나님 앞에 설 때를 우리는 항상 준비를 하는 그러한 신령한 영적 생활을 우리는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진리가 곧 우리를 비추는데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사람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까지 찔러 쪼기까지 하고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나니, 그리고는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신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시경과 같이 우리 심령을 관통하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악의 일거수일투족까지도 이미 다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거울로 비춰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이월 한 달간에 우리가 결단하면서 지금 우리 홈피를 통해서도 또 모바일 홈피를 통해서도 우리가 이렇게 하루에 다섯 장씩 성경 읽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내가 말씀 중심의 신앙을 갖겠다는 결단이죠. 말씀을 다른 말로 카논이라고 합니다. 카논이란 뜻은 잣대요, 인생의 잣대가 되고 기준이 되는 겁니다. 모든 판단의 기준이 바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 말씀 중심으로 내 인생을 내가 살겠다 결단하여 우리 이렇게 연초를 말씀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는 또한 서신서 정독으로 모든 교역자들이 함께 또 정독을 해가면서 우리 또 신길 본당 그리고 본관에서 이렇게 일권역 중심으로 또한 우리 성도님들 함께 그 말씀 앞에 우리를 겸비하여 낮추고 그리고 말씀 앞에 나 자신을 또한 비춰보면서 성경 정독을 통하여 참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과 그리고 내 영혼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인지를 발견하면서 하나님 앞에 설 때를 준비하는 그러한 신령한 시간들을 갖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상고하고 읽는다 할 때는 우리가 단어, 문장 그대로 표현하면 우리가 말씀을 읽는 것 같지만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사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모든 만물이 지으신 것이 지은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같이 나타나듯이 말씀 앞에 우리 모든 벌거벗은 모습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우리가 읽는 것 같지만은 말씀이 우리를 먼저 읽어버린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말씀이 우리 심령을 관통하고 우리의 속마음까지도 우리의 속사람까지도 훤하게 다 읽어 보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 앞에서 우리가 그렇게 정직한 신앙과 바른 신앙으로 말씀을 상고하고 정독할 때에는 적어도 말씀이 나를 읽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말씀 정독에 들어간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과 관계가 소통하고 또 그 정독 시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것이며 하나님의 긍휼과 한량없는 사랑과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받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이렇게 말씀 중심의 신앙, 진리의 거울 앞에 서는 그러한 정말 솔직하고 진실하고 정직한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길을 열어주시고 마지막 말쓰지 말에 우리만 쓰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우리 자손들도 하나님이 일꾼으로 쓰셔서 이 세대를 깨우고 그리고 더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일에 하나님이 사용하실 겁니다. 저는 요즘 많은 고민이 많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를 통하여 정말 내 영혼이 더 경성하고 그리고 두려워 떨며 정말 가정과 가문과 자손들을 향하여도 사랑한 만큼 내가 무릎을 꿇고 사랑한 만큼 내가 말씀 중심으로 나를 쳐서 복종하며 하나님 두려운지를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 명령 앞에 무릎 꿇기를 그렇게 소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도 이제 모든 가정들이 다 마찬가지겠지만은 이제 가정 예배를 드립니다. 저희는 이제 토요일 날 가정 예배를 꾸준히 그렇게 드리는데, 가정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어떤 때는 이 가정 예배가 은혜가 막 충만히 넘치는 때가 많지만은 그러나 타성에 적게 흘러가는 때도 있습니다. 이런 때 긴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더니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 것은 이제 예배로 끝내지 말고 네가 네 자손을 사랑한다면 네가 진리를 알았으니까, 성경을 알았으니까, 하나님을 알았으니까 성경을 가리키는 시간을 갖도록, 성경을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이렇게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배를 중심으로 그렇게 하면서 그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챕터별로 강론을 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무릎을 꿇고 말씀으로 무장하는 시간들을 갖습니다. 이것은 마지막 때 믿음을 지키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면 갈수록 신앙생활하기가 어려워요. 믿음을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주님은 이걸 미리 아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내가 마지막 올 때에 세상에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 믿음 있는 자 찾기가 그렇게 어려운 시대가 도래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마귀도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음을 알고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느니라. 땅과 바다는 화가 있을진저. 마귀란 자가 이미 전쟁에 패하여 바로 땅과 바다가 있는 저가 여러분이 살고 있는 바로 이 공간 안에 지금 우리 주변을 배회하면서 쓰러뜨릴 자들을, 미혹할 자들을 하나님과 원수되게 만들어서, 교회와 원수되게 만들어서 그렇게 지옥으로 데려갈 자들을 타겟을 삼아서 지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때와 시기에 대해서. 세상의 임금이 바로 마귀요, 흑암의 권세자가 마귀요, 거짓의 아비가 마귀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짝 이러한 때 깨어서 이 마지막 때를 참으로 말씀으로 깨이고 기도로 깨이고, 이 말씀과 기도는 양날개입니다. 영적 생활에 아무리 힘이 좋은 독수리라도 한쪽 날개가 꺾여져 버리면 창공을 향하여 날아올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만 말씀만 구절을 외운다 하여 그 신앙이 살아있는 신앙이 아니요, 하나님이 간섭하는 신앙이 아니요, 하나님이 자기를 나타내시는 신앙이 아니요, 말씀이 있으면 거기에는 기도를 동원하여 성령이 뇌관을 터뜨려서 정말 다이나마이트, 다이나마이트 같은 두나미스의 능력의 역사들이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심이 문제 문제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러한 증거와 간증이 충만히 따르게 될 겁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제 우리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실 날 가까운데 참으로 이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참으로 때로는 두렵고 떨립니다. 우리 신앙 지키기가 어려운 때를 우리가 직면하고 있사오니 이러한 때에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서 성령의 능력과 은사를 받아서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영적 생활하게 해달라고 우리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